운전자로서, 운전자로서 우리 경찰관이 내가 운전대에 있었기 때문에 에, 면허 제시 요구를
제시 안 하시고 계시잖아요.
응하고 그 응한다 하잖아.
말씀해 보시라고요.
그리고 도망간다고 그랬는데 사람이고, 어? 내가 도망갈 이유가 없어. 다만 저 용산서 정보, 정보팀장하고 한바탕 하고 또 해달라고 해서 잘해보자 하고 이제 헤어졌는데 또 용산 딱 내가 용산경찰서에 어제 저 용산경찰서장 그 처단, 어, 휴단하는 집회 신고를, 어?
예. 예. 예.
한 달 동안 스물네 시간 신고서를 제출했어요.
예.
제출했는데 그것도 용산서가 못마땅해 가지고 가지고 어? 내가 거기에 접수에 사진 딱 찍어 놓고 내가 그냥 던져놓고 간다.
예.
그랬더니 막 펄펄 뛰더라고. 유하죠 지금도. 그런데 그래서 내가 그런 것이 쌓여가지고 조금 전에 따라오길래 그래 한번 따라와봐라. 그래 네가 어? 용산서 근데 여기 내가 중구청 요 중구니까 중구청 관할로 내가 한번 때려와가지고 요 서, 서주겠다 내 생각해가지고 중구청으로 넘어온 거야. 어? 요 중구요.
예.
어? 관할 아니지 일단. 어? 그래서 했는데 아니 글쎄 누가 뭐라 하는 내가 그래 그래 글쎄 그래 우리 경사님 그러니까 경사 아니 내가 단속 그거 하는 걸 내가 걱정할 사람이 아니야.
관할 아니더라도 관할 있는 곳에서 계속 도주하셔서 경찰관이 따라온 거죠. 관할이 아니다고 단속 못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단속할 수 있어요.
이거 우리 저 이거 교통딱지 이번에 아홉 번 꺾였는데 내가 눈 하나 깜짝 안 해.
예. 예, 그러시네요.
응?
예, 말씀해 보세요.
네, 네, 제시하겠습니다. 우리 신현우 신 신경 경사님, 네네 좋아요.
네. 신현우 경사입니다. 예.
우리 음. 자, 이 생방 되고 있습니다. 나도 보호하기 위해서. 이거 안 했을 때 어떻게 터져? 경찰 터지, 경호팀한테 터지지.
병원을 여기다, 여기다 놓으시고.
폭행당해 다쳐가지고.
근데 너무 시끄럽잖아요.
그 애국가를 지금 보세요.
애국가를 그렇게,
내가 어제를, 어제 애국가를 연주를 하고 여기 다 다녔어.
아이고, 집회 신고하시도 안, 안 했는데.
다 다녔어.
예.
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예, 예, 이야기 해보세요.
집회 신고 안 하셨잖아요. 신고도 안 하고.
예? 좋아하겠습니까?
자, 다시 집회 신고 부분에 얘기하세요.
아니, 본인만 그렇게 헌법상 집회할 자유를 누리면은 다른 사람은, 예?
집회 신고, 아니, 이 신, 신, 신현우 경사님, 집회 신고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나한테.
예. 아니, 본인 신고 안 하시고 저- 저희가 확인하고 왔습니다.
아니, 아니, 설명을.
제가 확인하고 왔어요.
뭐, 뭐를 신고 안 했다고 하, 하시죠?
집회 신고 안 하셨잖아요.
어디를? 어디를?
아니, 아까 거기 정차하신 데에서요.
거기,
제시해 주세요, 그러면.
어디서 지금 그 정보를 얘기해 들었어요? 신고를 안 했다고? 어? 그러면 사과할래요?
아니, 신고 제시해 주세요.
아니, 사과할래요? 어?
아, 확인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사과할래?
사과 안 하고 안 하고는 신고증 있으면 그냥 확인해, 확인.
사과할래? 왜 함부로 계속해서 이번에 내가 관저 앞에서 사역하는데 우리 목사님들이 오면 신고 안 했다.
예? 신고증 있다 하더라도 데시벨 넘게 하시면 안.
당당하지 않아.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데, 어?
저기 봐봐요. 그 음악 소리 주- 뭐 줄여달라니까 그게 잘못된 거예요, 저희가요.
딱지 끊어라.
예?
내가 끊겨줄게. 어? 그거 가지고 손대지 마라.
아, 저, 저 좀 보시라고요.
손, 손대지 마라. 손대 말로 입만 놀려.
예.
입만.
그러니까는요.
입만 놀려라.
그래,
입만 놀려. 손대지 말고. 손대는 건 폭행이요.
저희가 소리 줄여, 줄여달라는 게 그게 잘못된 거예요.
어? 그거는 행정지도 할 수 있다고 봐요.
예.
어? 그런데 내가 지금 현재 심정은 현직 대통령이 체포돼 가고, 그런데 또 경찰이 관여되고 공수처 관계되고 그런 분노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내가 거기서 대한민국 지키기, 또 대통령 지키기, 교회, 교회 지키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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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 전도 축제 그 이름으로 집회 신고는 저기 그 저, 저 가톨릭 시설 앞에, 그 다음에 저 한남초등학교, 그 다음에 볼보, 그 다음에 그 서울시 교육원, 그 다음에 다 그 벤츠 앞에 다, 다 돼 있어.
예. 예.
다 돼 있는데, 다 돼 있어. 다 돼 있고, 그리고 또 아까 지금 얘기한 그 저, 저, 저 루터교회 앞에 신동빌딩 스물네 시간 이십구 일 다 돼 있습니다. 그 집회 신고 안 돼 있다는 얘기는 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는, 어, 이, 이 부분에 있어서 대단한 그냥 행정 지도하고 내가 해서 협조할 수는 있고 또, 어, 협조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강압적으로 하면 나는, 어, 대한민국 법치국가 아니요?
주소지가 성북구 성북로 이십삼 길 백육십이 다시 오 맞나요?
어? 아, 그거, 그건 난 모르겠습니다. 난 노코멘트.
네, 맞네요.
그러고 하고, 딱지를 나는 구걸하지 않습니다. 딱지 끊으면 끊으세요.
예.
그 적심에 해보려 하시고, 어?
네.
그리고 나는 또 업무상 우리 직원들이 어느 선을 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도 문제를 제기하겠습니다. 응?
전화번호 좀 말씀해 주세요. 칠하나야 뭐였죠?
No, no. 전화번호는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clears throat> 얼마나 배신. 자, 용산 사십사 번 이공공팔. 뭔 대단, 지금 어제 내가 그, 이 애국가를 체포되고 나서 애국가를 틀고 다니니까 그래도 국민들이 내가 틀고 있는 그 마음을 아는 것 같더라고. 응? 여기 어디 하니까 어떤 가운 입은 약사가 나와가지고 기웃기웃 해서 내가 약사 보고 내 이런 말, 우리 약사님 깡통 약사 됩니다. 이대로 가면 방관자 되지 맙시다. 하니까 절하고 들어가더라. 응? 내가 단순하게 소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대한민국 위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에 대해서 더 이상 내 생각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여, 내가 여러분 경찰, 응? 직원들하고 내 감정 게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 나라가 지금 우리, 우리 경위님보다는 내가 나라의 정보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차이가 정보를 많이 가진 대통령도 윤통도 대통령 되기 전, 어? 타워에서 살펴보니까 나라가 이렇게 위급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일 거고, 어? 그래서 비상계엄을 한 거고, 어? 그런데 이거
서명해 주세요. 인근소란으로 딱지 삼만 원짜리 발부하겠습니다.
하세요.
서명 안 하실 거예요?
뭐, 저, 적심 넘기세요.
아니, 서, 서명하실 거냐고요?
No, no.
아, 알았어. 서명, 서명 업으로 하겠습니다.
적심 그거 하시고 열심히 하세요.
네.
응.
나중에 직결심판 청구하세요.
아, 예, 법, 내 아직 법정 재판도 안 갈 거니까.
제가 법정 가서 출석할게요. 아니, 기다리세요. 딱지 하면서
네, 뭐, 말씀을 해보세요. 예, 계속요.
응?
저한테 말씀해보세요.
딱지, 딱지랑 같이 드릴게요. 면허증이랑. 기다리세요.
말씀.
뭐, 그거 뭐, 나 받을 생각도 없어. 주세요.
아니, 기다리, 기다리시라니까.
그거 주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뭔? 내가 자네들 그거 정도 얘기하는데 밀릴 임요한 아니야. 어?
뭐 맨날 신고하시던데 왜?
신고를 할만하니까 신고하지.
뭔? 한번 해봐라. 아주 이쁘다. 야, 소장은 뭐 나 안다고, 안다고 하더라. 예? 그 소장은 지난번에 반말 할게.
반말하지 마세요. 단속경찰관한테 반, 반말하지 마시라고요.
어, 그럼 그, 그거 고소해라.
반말하지 마시라고.
반말할게. 어이, 어이, 열심히 하소.
어이라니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이, 열심히 하소.
예.
어, 요, 내 진수로 지금 이 시간에 갈게. 고소하세요. 어이,
고소가 아니라 경범죄 단속하고 있습니다.
모욕으로. 그래.
예? 말은 똑바로 하세요.
열심히 하소서. 신현우 경사님. 에이구, 어째? 응? 기껏, 기껏 초짜들 얘기한다고 겁낼 임요환 공무원 아니거든? 그거 가지고 겁준다고 말이야. 에이구, 이 초짜들아. 진짜 잡을 놈 잡아라. 빨갱이 잡고. 나는 돈 안 받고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 자네들은 돈 받고도, 에?
잠깐 기다리세요.
이재명한테 자빠지지 않아. 자, 이렇게,
휴대폰이 잠깐 오류가 있어가지고 등록이 잘 안 돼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예, 그건 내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내가 여러분들 열심히 일 좀 시킬게.
예.
예, 용산 파출소인가 뭐 관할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예, 한남 파출소, 한남 파출소 열심히 좀 내가 일을 좀 시켜보겠습니다.
아, 용산경찰서 한남파출소 신현우 경사입니다. 예.
한, 한 일 열 배 정도 만들어 드릴까?
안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고맙소.
예.
뭐가 세상에 숙련고시 출신들이 보통 유능한 사람들 아닌데 왜 이래 판단력이 없는지 모르겠어. 또 지금 애국가 한번 또 연주해 줄까?
하세요.
그 자네가 그렇게 한다고 그 군반에 또 한번 해줄까?
단속하고 있는데 또 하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준이 영상 촬영 좀 해주실래요? 자, 지금부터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또 하시면 또 단속하겠습니다.
내 겁나서 이제 못하겠다.
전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연칙 다 하소.
네.
법치국가잖아.
그렇죠.
그 법치대로 이재명 빨리 구속하고,
네. 저한테 이재명 구속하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이재명 구속하고 법대로 어? 저 북쪽 종북주의자들, 대한민국 반대한민국 세력들 열심히 척결해 주시고 빨갱이 경찰 되지 말고 애국 경찰 됩시다.
자, 빨갱이라고 모욕하지 마십시오.
아, 그러면 그거 그, 아, 그, 고, 그럼 고소해 주세요.
아, 제가 본인한테 빨갱이라고 줬습니까? 저 빨갱이 아닌데요?
빨갱이 경찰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나는 빨갱이 경찰이라고 봅니다, 현재. 그거 고소해 주세요. 처벌 받아줄게. 나는 신현우 경사 개인에게 빨갱이라고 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찰이 빨갱이 경찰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는 관점 그렇습니다. 내가 안 받아주고 그냥 저쪽에 산책을 차 놔고 그러면 끌 어디 끌고 가겠지. 일 좀 시키려고 하면 내려가지고 저 산행 가뿌리면 열심히 견인해가지고 그래 해드릴까? 아예 자꾸 나를 자극하네. 그래 한번 해봐. 일 많이 시켜줄게. 내 항의합니다. 자, 진행하는 걸 다 제가 하겠습니다. 내가 웬만큼 협조를 하고 있는데 뭐 겁을 주고 있어. 예.
납부하시고 안 내시면 가산됩니다. 다 이동해주세요. 쓰레기 버리시면 쓰레기 투기로 또 끊겠습니다.
아, 끊으세요.
주세요.
끊으세요.
경찰 앞에서 일을 버리시면 어떡해요.
그냥 끊으세요. 견인하세요. 그 정도 판단력이 없어?
본인이 찍고 있으면 본인이 증거 능력이 있는 거죠. 지금 본인이 범법행위를 하고 계시는데 경찰 앞에서 쓰레기 투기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자, 자, 하소. 또 딱지 걸어. 불법 쓰레기 투여로.
봐요. 어?
저희한테 왜
봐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초임도 아니잖아. 경사 정도 되면 초임도 아니잖아. 에? 세상 좀 살아봤잖아. 결혼도 했을 것 같고.
뭘 말하고 싶은데요? 경청 앞에서 이렇게 쫓아가시면은 그게 잘한 일이에요?
내가 항의할 수 있는 거는 이것밖에 없어요. 내가 욕, 욕할 수도 없고.
항의한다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내가 기껏 화나면 어이 그래.
본인은 깨끗합니까?
어이. 어이 자네. 신 서장급이가 견인하세요. 내 좀 쉬자. 안 그래도 산기도 갈라 했는데. 다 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이 딱지 겨우 하나 가지고. 수고하세요. 대한민국 바로 세웁시다. Happy day, God bless you. 한남 파출소 축복합니다. 자, 이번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피데이. 제가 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보셨습니다.